자, 이거 하자마자 반응하는 거니까 자 슬픈 거다. 그래, 머리 좀 풀어야지. 나오니? <laughs> 왔다. <laughs> 야 우리 너무 경마처럼 찍은 거 아니야? 이무 웃기다. 아주 지가, 아, 막, 고, 아, 야, 되게 느낌이 있는데? 지금 아막 미치게 되는 힘인데 지금 저희 심리 상태를 나타냈어요. <laughs> 야 나도 찍고 싶어. 너무 <웃음> 웃기다. <웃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laughs> 나오불오불 근데 근데 오불 내면 한번씩해근데야다 같이 한번 찍어보자. 그래 우한번 찍자. 안 된다니까. 잘리더라도 한번 해보자. 안 되면 아, 가방 다, 다 찌죠. 가방 다죠 얼굴만 다닥다닥. 얼굴만 다닥다야 유료님은 뒤에서야겠다. 모자 썼으니까. 아, 아, 이게 문일이라고 이렇게 우를 쓰는 거야? 여기 제일 마른 사람이 여기 여기 두 명이 앉아 두 명. 하나 더그쪽 옆으로 서야 돼. 얼굴만 붙어야 돼 얼굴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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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만 이렇게. 시막 생각이 만 나온다. 시막. 시막 나가봐. 표정로이 표정. 정색. 나참 하정으로. 아, 응? 어떻게 웃겨? 응. 그다음에. 어. 기기 네. 응? 그 됐어. 아 너무 안녕하세요. 웃겨가지고 참 웃음 못 참았어요. 정색을. 아, 어. 뭐보라지된거아니 나왔다야 한표나 나왔을 것 같은데 우리 우리가 두년 동안 알아. 촬영을 했었잖아. 어. 이분석에잘 알아. 대박. 얘들아 미안해. 나, 나 잘렸어. 야 나는 나 로고에 딱아놨어어 아, 아, 어떻게? 다시 한번 진짜 내가 완전. 아할수 있을 것 같아. 나도 더 내려갈게. 화면에 내 얼굴 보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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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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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야, 아, 가자 어, 가자. 첫 번째 웃긴 웃 기나. 웃긴이 그냥 그래. 아 다리 힘 잡기 아니야? 네. 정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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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이제. 우정자. 이아야일네요 아우, 오늘 많이 넘어 아, 재밌어. 재밌어. 아, 이 다시 움직하하하 봐. 두근두근. 아, 두근두근. 아, 어때? 아, 두근두근. 아, 두근두근. 어때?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때? 우와! 대박. 우와! 우와! 대박. 야, 우리 완전 대박. 야, 잘했어? 어, 대박. 퍼펙트. 이다 진짜. 이 막. 이